나누었습니다. 사회 곳곳에 우리가 필요하다면 도움을 드리는 우리 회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올해는 우리 보육인들이 격동한 한 해였습니다. 안전사고와 아동학대 사고, 맘카페 마녀사냥으로 인하여 교사, 교사가 투신자살하는 사건, 여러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어려웠죠? 또한 보육교사 휴게 시간이 칠월 일일부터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린이집 따라 현장에 많은 문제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육 환경은 급격하게 변화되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전문화가 되고 숙련된 지식과 경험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보육 현장에는 큰 걱정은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보육료, 최저임금이 십 점 구 퍼센트 올랐는데 보육료는 육 점 삼 퍼센트밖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보육 현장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현장에 어려운 많이 했다기는 턱없이 부족합니다.